이십삼 년도에는 평균 매매 가격 차이가 천오백만 원 정도, 요 정도 났고, 이십사 년도에 삼천, 올해 삼천사백 정도 A타입하고 B타입하고 가격 차이가 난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단지는요, 전대풍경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블럭, 이 블럭 나눠져 있죠. 두 개 다 합쳐서 천오백오십육 세대 굉장히 큰 대단지입니다. 전대풍경채에 대해서 전반적인 전월세 흐름이라든가 그리고 매매, 그리고 실거래가, 매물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알아볼 텐데요. 그리고 밑에 보니까는 전세 최고가, 최저가 두 배 차이, 예, 한 해에 거래된 전세인데 같은 타입인데 차이가 두 배가 납니다. 어떤 내용인지 오늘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살펴보기 이전에요, 부동산 상담 원하시거나 매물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방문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부동산이 북구 유동 대강 로제비앙 일 층 명가 부동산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오시기 전에 미리 연락 주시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광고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블버블 키즈룸, 아이들 키우는 부모라면 바이러스 걱정 항상 걱정되시죠? 여기는 단독 대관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뭐 바이러스 걱정 없이 우리 가족 그리고 또 아는 지인들끼리만 이용하는 그런 시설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추억을 선사하기에 굉장히 좋은 장소다. 그리고 이제 돌잔치라든가 백일잔치 간단하게 가족끼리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장소 대여해가지고 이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들 생일잔치 할 때 친구들 초대하고 이러잖아요. 그 집안에서 번잡하게 좁은 공간에서 하기보다는 이렇게 알찬 공간에서 생일잔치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오픈한 지 이 년 돼가지고요, 리뉴얼을 했습니다. 그래서 놀거리도 풍성해지고 가격도 낮췄기 때문에 굉장히 실용적이다. 그리고 위치는 무등산 자이앤 어울림, 그리고 전대풍경채 이 단지 바로 뒤에 있습니다. 더 자세한 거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네이버로 버블버블 키즈룸 중흥동 치시면은 더 자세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광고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댓글 살펴보시면은 지금 파란색으로 표시된 거는 얼마 전에 제가 다 업로드 해드렸던 거고, 오늘은 전대풍경채 그리고 밑에 또 이 단지도 같이 올려주세요 이렇게 댓글 남겼는데 오늘 영상 업로드 하니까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첨단 삼 지구, 그리고 어 여기 그 첨단 힐스테이트, 힐스테이트 첨단, 그리고 뭐 선운지구 뭐 여러 가지 그 농성 에스케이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차근차근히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댓글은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어, 본격적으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블럭이 천칠십 세대, 이 블럭이 사백팔십육 세대, 주차는 일 점 삼이 대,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부터 입주를 시작을 했죠. 그리고 분양은 이천십구 년도 때 했다. 그리고 평형 구성 보니까는 일 블럭은 팔십사 타입하고 백구 타입이 있고요. 그리고 이 블럭은 오십구 타입과 칠십사 타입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도 보시면 이렇죠. 여기가 어, 무등산 자이앤 어울림이랑 같이 있는데 요 두 개의 단지만 합쳐도 사천 세대가 넘어갑니다. 한 동네가 새로 생긴 거죠. 이 정도면은 어, 법정동을 하나를 만들어도 어, 충분히 남을 만큼의 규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남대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전남대 가셔갖고 산책하시면 또 좋죠. 그리고 어, 일단은 지하철이 아직 생기진 않았지만 뭐 요즘에 뭐 또 연장된다 어쩌나 얘기를 하겠지만 어쨌든 지하철 여기 요쪽하고 요쪽 양 사이드로 들어오기 때문에 자기가 사는 동에서 가까운 역을 이용을 하시면 좋겠다. 그리고 바로 밑에 이 효동초등학교가 바로 있죠. 그리고 어, 동신준, 동신고등학교가 또 이쪽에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단지, 일 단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가 사백팔십육 세대, 그리고 여기가 천칠십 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항공 촬영 보니까요, 이제 우측에는 이제 무등산 자이가 쭉 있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무등산 자이엔 어울림이고, 여기가 전대풍경채, 그리고 이쪽이 전대죠. 그리고 여기가 일 블럭, 여기가 일 블럭, 여기가 이 블럭, 그리고 여기가 효동초등학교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대풍경채가 이월 십오일부터 오월 십일까지 입주 기간이었었죠. 그때 당시에. 그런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 십오일 날 입주 시작했는데 이월 이십사일 날 어, 속보가 떴죠. 오전 네 시 오십 분경, 어, 이게 뭐냐면은 침공 개시일, 뭐냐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때 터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만 해도 뭐 금방 전쟁이 끝난다 뭐 이렇게 계속 뉴스를 했었었죠. 그렇게 큰 일이 아닐 것이다 생각했는데 아직까지도 전쟁이 안 끝났다. 그 이후에 이제 금리 폭등하고 난리가 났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혼란스러운 시기가 같이 겹쳤었던 그런 입주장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안에 제가 그 조경시설 어, 사진으로 몇 컷 가져왔는데요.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분양하면서 도시 중심 안에 재개발 재건축으로 분양하는 분양단지는 어, 무조건 해라, 무조건. 왜냐하면 아파트 컨디션이 예전 아파트 컨디션하고 굉장히 많이 다르다. 그런데 이제 광주 분들은 어, 새롭게 변하는 아파트 단지가 어떻게 변하는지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실제로는 체감을 많이 못했었죠. 근데 막상 만들어 놓고 보니까 어, 확실히 예전 아파트하고는 굉장히 많이 다른 어, 진화한 아파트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 이런 어린이 놀이터도 굉장히 감각 있게 아이들의 어, 창의성을 기르기 위해도 어, 적합한 이런 디자인들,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어, 그래서 아이들 키우는 부모라면 어, 이런 아파트에서 아이들을 한번 키워보고 싶다, 어, 이런 생각들이 절로 나죠. 그리고 어, 이렇게 곳곳에 쉼터가 어, 굉장히 이쁘게 뭐 제주도처럼 어디 놀러온 휴양지처럼 이렇게 디자인이 이쁘게 잘 꾸며졌습니다. 어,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커뮤니티 센터가 진화를 어, 많이 했죠. 어, 여기 보면은 뭐 사우나 시설도 있고 피트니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런 커뮤니티가 어, 예전의 아파트하고 굉장히 많이 다른 모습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가 어, 분양가죠. 분양가. 어, 그때 당시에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오구 타입이 삼억이 안 됐고 칠사 타입이 사억도 안 됐고요. 팔사 타입이 사억대 중반 정도밖에 안 했었어요. 기준층인데도 불구하고. 어, 그리고 지금 백구 타입이 어, 육억이 안 됐다. 오구 타입 평면도 칠사 타입 평면도 이렇고요. 팔사 에이 비 타입이 있는데 어, 팔사 에이 타입하고 비 타입하고 선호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실제로 가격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납니다. 어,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였던 것 같아요. 팔사 에이 타입이 드레스룸이 거의 방 하나 수준이다. 굉장히 크죠. 그리고 여기 이제 포베이 판상형으로 돼 있고 어, 이것 때문에 비 타입보다 이, 삼천 정도 차이, 어, 최소한 요 정도가 나지 않나, 어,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백구 타입, 타입 이렇습니다. 본격적으로 거래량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해 전월세 거래량 좀 살펴보겠습니다. 팔사 타입이 전세 굉장히 강세입니다. 거의 입주장 때 시세를 회복했다. 거의 백 퍼센트 회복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어, 삼억 오천 중반, 어, 삼억대 중반 이상, 그리고 거의 삼억대 후반의 전세 거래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A타입, B타입 할 거 없이 전세가 굉장히 비싸다. 백구 타입은 거의 이제 오억에 육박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회복이 됐다. 거의 입주장 때 거의 다 회복이 된 거죠. 이 정도면. 그리고 월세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백삼십, 월세는 입주장 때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올해 거래된 거는 요렇고요. 그리고 어, 이십삼 년, 이십오 년, 아, 이십삼 년이 아니고 이십일 년도 거부터 어, 전월세 거래량을 좀 살펴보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렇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딱 봐도 거래가 엄청나게 많이 됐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입주장 때 전월세 거래량이 많이 없었어요. 이쪽까지 합친다고 해도 전월세 비율이 전체 세대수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 어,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입주장 때 굉장히 호황이었기 때문에 더 좋은 값에 놓을 거야 하면서 어, 기다리고 안 놨던 매물들이 좀 있을 거고, 그러다가 점차 시간이 지나니까는 어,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에 오히려 어, 거래량이 늘어나는 이런 모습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이 회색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이 이 갱신으로 거래가 이루어진 건데, 어, 지금 파란색 뭐 이런 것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어, 역전세로 오히려 어, 갱신할 때 기존 보증금보다 낮은 가격으로 거래가 된 그런 매물이다라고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천이십사 년도에 전월세 거래량이 갱신하고 다 포함해서 백사십칠 건이 거래가 됐고, 올해에는 전월세 거래량이 굉장히 줄어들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재밌는 게 이십일 년도에 미리 전월세가 계약이 됐던 게 있는데 그때 당시에 전세가 팔사 타입이 사억 이렇게 거래가 됐어요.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 입주장 때, 어, 최고가가 구 층인데 전세가 사억 오천짜리가 찍힌 게 있어요. 팔사 타입이.
어, 그런데 위에 보면은 또 파란색 있죠. 여기는 이억 천, 이억 오천, 이억 팔천에 거래됐던 이억대 매물을 이렇게 색깔을 칠해놨는데 같은 해에 거래가 됐는데 거의 두 배가 차이가 나죠. 그만큼 입주장이 엄청나게 혼란스러웠다라는 반증이겠죠. 어, 이렇게 전월세 거래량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올해의 매매 거래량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매매 거래량은요, 어, 팔십사 비타입 같은 경우에는 오억 오천에서 오억 팔천까지 거래가 됐고요. 어, 싼 거는 이제 오억대 초반에도 거래가 된 게 있는데, 어, 삼 층, 이 층, 삼 층 저층이 이렇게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B타입보다 더 비싸게 거래가 됐다. 예, 오억 팔천, 오억 구천 후반대에서 육억대 넘어서 거래가 많이 되고, 그리고 유월 달에는 육억 천칠백, 그리고 일월 달에는 유억 삼천오백까지도 거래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백구 타입은 올해 거래가 한 건 됐는데 칠억 육천 거래가 됐고요. 어, 작년도 거 거래된 거 보니까는 어, 거의 비슷합니다. 수준이. 어, 백구 타입은 칠억대 중반에서 후반 요 정도 시세가 지금 형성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십삼 년도부터 이십오 년도 매매 어, 거래량을 좀 보면요. 작년에 거래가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작년에. 어쨌든 요거는 일 블럭이니까 이제 팔십사 타입 위주로 좀 보면은 이 블록은 이후에 또 보여드릴 거예요. 네, 어, 이십삼 년도에 어, 열한 건 거래가 됐는데, 어, 육억 이천팔백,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오억 팔천육백, 이십오 년도에 오억 칠천 정도. 이십삼 년도에 굉장히 비쌌는데 이십사 년도에 가격이 떨어지면서 실거주자들이 굉장히 많이 계약을 많이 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쨌든 팔십사 에이하고 B하고 가격 차이가 있는데 얼마 차이가 나냐 이렇게 좀 보시면은 여기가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인데 이십삼 년도에는 평균 매매 가격 차이가 천오백만 원 정도 요 정도 났고 이십사 년도에 삼천, 올해 삼천사백 정도 A타입하고 B타입하고 가격 차이가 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량 보시면요. 어, 현재 매물 전세가 삼억 팔천짜리 팔십사 B타입이 어, 고층이 하나가 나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 빨간색 그 백구 타입은 팔억 이상 내놓은 게 요 빨간색으로 표시가 됐고, 어, 요 위에 쪽이 저렴한 건 저층이 칠억 삼천, 칠억 육천 요렇게 올라와 있는데, 어, 고층 같은 경우에는 칠억 칠천 이상 줘야 어, 백구 타입을 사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어, 육억 오천 이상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대부분 육억대에서 육억 중반대의 매물들이 많이 나와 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팔십사 비 타입이 매물량이 A 타입보다는 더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가격도 좀 저렴하게 나왔고, 여기가 육억대 초반에서 중반, 그리고 육억 오천 이상 이렇게 매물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블럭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전세가 이억 육천에서 이억 팔천 정도 이렇게 거래가 됐고요. 어, 칠십사 타입이 어, 삼억 천 전세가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갱신 계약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십일 년도부터 현재까지 전월세 매물량을 체크를 해놨는데, 어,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의 전월세 거래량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 블록하고는 좀 다른 양상이죠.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구 타입 이백육십칠, 칠십사 타입이 사십이 세대, 합치면은 삼백구 세대죠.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신규 계약 건수가 팔십오 건 되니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입주장 때 전월세 비율이 이십칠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는 어, 실거주겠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실입주 비율이 조금 낮은 단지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밑에 이렇게 통계로 제가 몇 건 몇 건 거래 났는지 어, 체크해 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매매 거래량 살펴보시면은 어, 지금 이십이 년도에 거의 그 사억 이천, 사억 이천까지 사억이 넘게 찍혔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도 사억이 넘게 많이 찍혔고요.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는 이제 사억 천짜리가 하나 있는데 올해는 아직 사억이 넘기는 시세는 아직 형성이 되지 않았다. 그래서 평균치 보니까 이십삼 년도에는 거의 사억 가까이 평균 가격이, 그리고 작년에는 삼억 팔천, 올해는 조금 떨어진 모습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매물은 어 지금 사억대가 안 되는 게 한 요 정도 매물이 나와 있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사억이 넘어가는 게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칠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오억에서 오억 오천 정도, 매물량은 그렇게 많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